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토이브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데요. 한 달 동안 못 찍은 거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원피스 퍼즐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대원미디엄에서 나온 정품입니다. 보시면 대원미디엄입니다. 잘 안 보이시나요? 대원미디엄이고요. 거꾸로 돼서 그렇지 500피스입니다. 일단 안에는 별로 없습니다. 이미 조립했기 때문에 포스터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죠. 포스터는 이렇게나 큽니다. 그래서 위에서 찍었을 때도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일단 프랑키, 나미, 상디, 초파, 루피, 조로, 로빈, 우솝, 브룩 다 아시죠? 일단 이렇게 포스터 소개는 대충 마치고요. 제대로 된 퍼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잠시만요. 됐습니다. 일단 여기를 보시면 일단 단단합니다. 여기 하드보드지를 이용해서 이 퍼즐 유액을 받았는 게 있는데 하드보드지를 이용해서 했고요. 일단 이거 말고 퍼즐이 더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바로 이것인데요. 맥주 통이 담겨진, 이건 저희 누나 겁니다. 그래서 하나 더 있는데 일단 브룩 안경 쓰고 있고 기타를 치고 있군요. 머리 스타일이 다릅니다. 프랑키 제 거는 이거고요. 얘는 이렇게 깎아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얘는 로켓이 안 들어져 있고 조로, 나미 뭐 있는 거는 그대로 다 대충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그 술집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술집 안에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술이 있고 루피가 웃고 있고 다 신나 보이는 것 같은데 제 배경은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걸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네, 갖다 놓고 왔는데요. 저는 이렇게 총과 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액자를 물론 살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세뱃돈을 별로 안 받아가지고 지금 액자를 못 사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대충 이렇게 만졌을 때 뭔가 느낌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액자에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휘날리고 멋지긴 합니다. 로빈도 팔이 여러 개가 돼 있고 이건 제가 볼 땐 해군들의 칼 같아요. 예, 해군들의 칼이 아닌 이상은 뭐 다른 칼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랑키를 좋아해요. 그래서 프랑키가 제일 멋지길래 프랑키를 샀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었는데 이거입니다. 이게 500피스로 있었는데 이것보다는 이게 더 멋지긴 했는데 미니 퍼즐로 있길래 그냥 이거 먼저 샀습니다. 다음에는 1000피스 현상금 그려져 있는 걸로 사려고 하는데요.
네, 현상 좀 그려져 있는 거는 더 좋지 않나 싶은데요. 근데 문제는 1000피스예요. 네, 1000피스에서 이것보다 더 크거나 이것보다 더 조립하기 어려운 건데, 일단 이거 500피스니까 한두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제가 아무리 퍼즐을 잘 맞춰도 제가 볼 때는 아무리 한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이거를 하나에 18,000원에 샀습니다. 하나에 18,000원. 네, 조금 저렴한 가격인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18,000원에 샀는데요. 제 동생 거는 있습니다. 제 동생 거는 요즘에 이 도잠 거를 샀더라고요. 이게 원피스보다 도잠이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금 동생이 도잠에 빠져가지고 외계인학교 1편과 2편도 사고 막 다 샀더라고요. 그래서 제 동생이 아, 도잠 팬이구나. 그래서 도잠 인형도 사줘야 되겠더라고요. 좀 있으면 제 동생 생일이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까지 토이블루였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